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같이 말씀 한 끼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이고요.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 예수님 우리에게도 우리 공동체가 할 수 있는 그런 기도를 좀 알려주십시오. 예수님의 침례를 베풀었던 요한은 자기 공동체에 이렇게 기도해라 이런 것도 막 알려주던데 예수님 저희에게도 우리 공동체가 함께 고백해야 될 기도를 좀 알려주십시오. 이렇게 부탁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크게 세 가지 내용을 가지고 기도를 알려주셨는데, 첫 번째는 2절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 그리고 아버지의 나라, 아버지의 이름과 아버지의 나라가 오도록 너희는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두 번째는 3절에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쓰고 오늘 살아가야 할 매일에 쓸 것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기를 기도하고, 4절에 그 세 번째 내용이 나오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에게 빚진 모든 사람을 우리가 용서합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그러니까 죄를 용서하는 것과 그리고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는 것, 죄를 용서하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하나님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그러한 기도를 하라고 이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기대하는 기도, 우리의 매일의 삶을 기도로 올려드리고, 그리고 용서하고 시험에 들지 않는 이 기도가 중요하다. 예수님 먼저 말씀하시고, 그 뒤에 이제 그러면 기도하는 사람이 어떠한 그런 자세, 어떠한 태도, 어떠한 마음가짐 그런 걸 가지고 기도해야 되느냐라는 것들을 말씀하실 때 여행 중인 친구가 집에 찾아와서 계속 이렇게 문을 두드리면서 내가 여행 중인 친구가 와서 대접을 해야 되는데 지금 먹을 게 없는데 너희 집엔 좀 먹을 게 있는 것 같다. <laughs> 좀 먹을 것 좀 달라. 이렇게 말하는 그런 예를 들어서 설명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자리에 누워있던 사람이 나를 괴롭히지 말게, 문은 이미 닫혔고 아이들과 나는 잠자리에 누웠네. 내가 지금 일어나서 자네의 청을 들어줄 수가 없겠네 라고 이렇게 거절하는 것 같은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8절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사람의 친구라는 이유로는 그가 일어나서 청을 들어주지 않을지라도, 왜 그 밤에 그 친구 좀 뭐 해주게, 아 지금 우리 애들도 다 자고 나도 잘 건데 무슨 소린가 할 수 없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가 졸라대는 것 때문에는 일어나서 필요한 만큼 줄 것이다. 이게 떼써라, 쉽게 설명하면 그럼 그렇게 이해하시면 안 되고 이거 어떤 말이에요? 그러니까 끈질기게 간절한 마음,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이다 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라. 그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기도를 할 때. 그러면서 아들이 생선 달라는데 뱀을 주는 사람 없고 달걀 달라는데 전갈 주는 사람 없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녀에겐 좋은 것을 주는 것처럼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는 구하는 사람에게 성령을 주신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막 그러면은 아무거나 막 끈질기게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해도 되나요? 아, 뭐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다만 그것을 분별하여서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알려주시는 거죠. 우리의 자녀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그 하나님을 대할 때 우리의 마음이 어때야 되냐, 우리가 하는 기도의 태도가 어때야 되냐라고 할 때, 기도에 대한 기도하지 못한 이유는 기도해봐야 응답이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러면 기도에 대해서 실망을 경험하고 좌절해본 사람은 기도를 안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그 기도와 기대감이 무너지지 않기를, 하나님을 향해 기도할 때 이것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는 그 기대감이 우리 안에 사라지지 않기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그러한 하나님께 기대하는 마음이 계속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의지하고 바라보는 하루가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